동고윤이 정다은에게 말을 건다.
또 보네요.
안녕하세요. 대장항문외과 선생님 맞으시죠?
이 동네에 사나 봐요?
저는 버스에서 몇 번 뵀었는데.
아, 저를요?
네.
아, 진짜요? 쑥 냄새인데. 혹시 이거 떡인가요?
오, 완전 개코.
저 개코 맞아요?
네.
야, 이 쑥 냄새 보니까 이게 제대로 된 맛집인가 보네.
이거 엄마가 직접 캐서 하신 거예요.
꼭 쑥개떡이죠?
오늘은 되게 멀쩡하시네요. 아니, 며칠 동안 이렇게 손이랑 대화를 하고 계셔가지고.
제가 손가락 꺾는 버릇이 있거든요. 강박인 것 같아서 못하게 하려고.
깜짝이야.
너 손가락 안 꺾는데 언제부터 안 꺾었지?
그건 반말인데?
혼잣말이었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
혼잣말을 되게 잘 들리게 하시네요.
좋아하는 게 뭐 별건가요? 손을 꺾다가 그걸 멈추게 하는 게 있으면 그게 좋아하는 거죠.
쑥개떡 된 얘기가.